안녕하세요. 학교 갔다 왔어요? 학교 갔다 왔어요? 전날 만났는데 내일 시험이에요 이랬었거든요.
아, 그걸 기억하고.
학교 갔다 왔어요? 시험 잘 봤어요?
시험 레포트 대체라서.
왜 레포트 대체예요?
보통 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.
아, 미안해요. 내가 잘 몰라요. 일요일에 또 봐요. <laughs> 오늘 방송 봤어요? 언제? 어떻게 팬이 되셨어요? 일, 일본에서 오셨어요? 일본? 중국?
질문을 무지하게 하네.
정말 질문을 많이 해요. 그냥 대화가 물음표예요. 밥 먹었어? 응, 밥 먹었어. 뭐 먹었어? 어, 김밥 먹었어. 왜? 관심인 것 같아요. 본인 관심 표현인 것 같아요.
질문이 많구나, 질문이 워낙에 많아서 설현 씨가 팬카페 그 팬들이 쓴 글에도 댓글로 질문을 단다는 게 말로 하는 게 모자라서 글까지.
거기 뭐 저는 지금 운동장 돌고 있어요. 왜 운동장 돌아요? 밥 먹었어요? 뭐 먹었어요? 죽 먹었어요? 왜 죽 먹었어요?
어머머.
뭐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요?
댓글.
근데 궁금하지 않으세요? 왜,
왜 죽을 먹는지.
근데 지금 또 질문했어요. 궁금하지 않냐고.
네.
질문 지옥이네. 질문 지옥이야.
그래서 제가 또 자습 중인데 어떻게 댓글을 달았어요? 이랬더니 아, 지금은 핸드폰을 받아서 핸드폰으로 공부하는 중이에요. 이랬는데 공부 중인데 어떻게 댓글 달았어요? 이렇게 또 제가 댓글을 단 거예요.
답이 끊긴 적은 없어요?
끊긴 적 있어요. 거기에서 끊긴 적.
하다 하다 웬만하면 팬이니까.
어, 설현이가 답했어 하다가.
아, 나도 공부 좀 하자. 아우.
정지 씨 혹시 궁금한 거 없어요? 왜, 왜 수염 기르는지나 뭐.
왜 누런지도 뭐.
아니, 진짜 입냄새 나시는데.
그럴 수 있어.
멀리까지는 안 나는데 가까운 거리는.